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강북권 유일한 티티카카 다혼 매장 바이키 동대문점 스와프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어제 퀄리 엑스트론 미니 프로 모델을 소개를 해드렸었잖아요. 근데 뭔가 이상한 거예요. 가격이 되게 싼 거예요. 뭔가 이상하다 싶었는데 역시나가 제가 가격을 잘못 봤더라고요. 그래서 이왕 소개 다시 하는 겸 가격 제대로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퀄리 엑스트론 미니 프로 16인치 휠 사이즈를 사용하고 있고요. 마그네슘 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튼튼한 휠 내구성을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또한 보시는 바와 같이 후륜 모터 방식이고요. 출력은 500W, 그리고 배터리는 19.6A 삼성 50G 셀을 사용 중이고요. 앞뒤 모두 mudguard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전거를 굉장히 깔끔하고, 그리고 특히 오염도가 심한 부분이 있잖아요. 하지만 그쪽 부분을 조금 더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rear rack 또한 퀄리 스포츠에서 나오던 튼튼한 rear rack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프레임이 굉장히 두껍고 탄탄하게 생겼죠? Max load는 25kg까지입니다. 그리고 이 모델은 싱글 체인이기 때문에 변속 트러블 염려도 없죠. 스트레스를 안 받으시죠, 거의. 또한 스로틀 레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물론 파스 방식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키 박스가 달려있기 때문에 도난 방지에도 매우 효과적이고요. LCD 디스플레이의 경우에는 시인성이 굉장히 좋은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보기에도 깔끔하고 컬러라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LCD 화면 옆에 화살표 위에 방향을 꾹 누르시고 계시면 이렇게 프론트 라이트와 테일 라이트가 이렇게 점등이 됩니다. 이 모델은 보시는 바와 같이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 방식이고요. 일반적인 20인치 전기 자전거랑 비교했을 때 비교적 차고가 낮기 때문에 조금 더 편안하게 주행을 하고 싶다, 또는 접었을 때 좀 더 작은 사이즈, 아담한 사이즈의 전기 자전거를 좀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매우 추천드리는 모델입니다. 가격대를 알려드려야죠. 가격은 125만원입니다. 강북권 유일한 티티카카 다혼 매장 바이키 동대문점 스와프, 이번에는 퀄리 엑스트론 미니 프로 모델을 소개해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바이키 동대문점으로 문의 연락 부탁드리고요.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키 동대문점 스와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